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아, 오늘은 약초 공부도 좀 한다는 관점에서 어, 독성식물로 위험하지만 약효도 탁월한 아, 그런 약초 알아보겠습니다. 아, 여기가 산속인데요. 어, 지금 여기저기 마른 줄기들이 보이고 있습니다. 아, 이 식물들이 자리공과의 자리공이라는 식물입니다. 어, 자리공은 울릉도에 서식하는 섬자리공이 있고요. 어, 토종자리공과 미국자리공이 있습니다. 아, 우리 주변에서 흔히 볼 수 있는 자리공은 대부분 미국 자리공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아, 북아메리카 원산이고요. 어, 토종 자리공이 일 미터 내외로 좀 왜소한 데에 비해서 어, 미국 자리공은 이 미터 정도까지 크게 자랍니다. 어, 토종 자리공과 미국 자리공 모두 상륙 또는 장녹이라고 해서 뿌리를 약재로 쓰는데요. 어, 지금 여기 보이는 이 자리공들은 키가 그렇게 크지는 않습니다. 어, 그렇지만 어, 숲속이라는 지형적 원인일 수도 있고요. 어, 미국 자리공일 가능성이 큽니다. 네, 자리공 뿌리를 캐봤습니다. 아, 뿌리가 대단합니다. 아, 끝까지 캘 수가 없어서 결국은 그냥 끊었는데요. 어, 잘 끊어집니다. 아, 상당히 연하고요. 어, 수분이 아주 많습니다. 아, 이 뿌리를 약재로 쓰는데 맛은 쓰고 달며 찬성질입니다. 아, 말씀드린 대로 유독식물이고요. 아, 독성이 강하기 때문에 아, 이 뿌리를 다른 약초로 오인을 해서 그냥 섭취할 경우에는 아, 큰 사고가 날 수 있습니다. 아, 그러나 독초도 잘 알고 잘 쓰면 명약이 될 수 있습니다. 아, 사약으로 썼던 어, 투구꽃 뿌리도 부자라는, 아, 죽는 사람도 살린다는 약재로 써왔고요. 어, 맹독성 식물, 어, 지리강활도 최고의 어, 항암 효과가 최근 밝혀지고 있습니다. 아, 이 자리공도 잘 알고 이용하면은 안전하고 좋은 약재로서 가치가 있는 약초입니다. 아, 실제로 이용해보고 이 약초를 찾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아, 이 자리공은 민간에서 허리 통증에 탁월한 효능이 있는 그런 특효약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아, 그 외에도 이뇨작용이 아주 좋고요. 어, 신장질환, 피부염증, 악성 종양, 항암작용, 어, 복부 팽만증에 효과가 좋은, 어, 그런 약재입니다.
네, 이 자리공은 좋은 나물로 이용하는 식물입니다. 아, 사월경 또는 가을에 새로 올라오는 어린 순을 뜯어서, 어, 데쳐 가지고 하루 정도 물에 우린 후에 이용하는데요. 아, 무치거나 된장국으로 이용할 수 있습니다. 어, 상당히 맛이 괜찮은 그런 나물로 알려져 있습니다. 아, 나물 할 때에는 꽃봉오리가 올라오지 않은 어린 순을 뜯어야 하고요. 어, 줄기가 붉은 것은, 어, 독성이 강하기 때문에 붉지 않은 자리공을 이용해야 합니다. 아, 말씀드린 대로 허리 통증에 탁월한 효능이 있고요. 강력한 이뇨작용이 있습니다. 소변을 잘 나오게 해서 전신의 붓기를 신속히 빼줍니다. 아, 이 자리공은 간경화로 인해서 몸이 붓고 배에 물이 차는 복수 증세의 효능이 있고요. 신장염, 만성 신우신염 등 신장질환에 좋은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아, 유독 성분도 있지만 해독작용과 혈맥 확장작용이 있고요. 사포닌, 히스타민 등 유용한 성분을 함유하고 있어서, 어, 면역력을 강화시키고 각종 성인병에 효과가 있습니다. 네, 이 자리공은 해독과 항균작용도 뛰어나고요. 항암작용, 악성 종기, 늑막염, 간염, 아, 관절염과 인후염, 심장성 부종과, 아, 무좀, 종기, 아토피성 피부염 등 피부질환, 각기병, 전립선 비대증에 효능이 있습니다. 아, 한여름부터는 열매가 달린 것 독성이 강하기 때문에, 아, 지져가지고 천연 살충제로 이용할 수 있습니다. 네, 그러면 이 자리공 안전하게 이용하는 방법 말씀드리겠습니다. 아, 이 자리공 뿌리를 잘 씻어서 쌀뜨물에 하루 정도 담갔다가요, 아, 절편으로, 어, 요렇게요. 어, 이렇게 절편으로 썰어서 햇볕에 말려서 씁니다. 아, 또 다른 방법도 있는데요. 이 뿌리를 이렇게 썰어서, 어, 쌀 식초에 담갔다가, 아, 볶아서 쓰는 방법이 있습니다. 아, 하루 기준 말리거나 볶은 약재를, 어, 이 내지 사 그램을 삼백 씨씨의 물에 달여서 하루 삼 회, 어, 공복에 마십니다. 임산부는 먹지 않습니다. 아, 여러분 오늘 독성 식물이지만 탁월한 약재로 이용할 수 있는 자리공 알아봤습니다. 감사합니다. 영상 마치겠습니다.